정부가 국민연금 의무가입 연령을 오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로 연장하는 방안을 내놓으면서 계속고용 문제에 다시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노동계는 더 오래 보험료를 내야 하기 때문에 늦은 나이까지 일할 수 있도록 법으로 정년을 연장해달라는 입장인데요. 어차피 저출산 고령화로 일할 사람이 줄 테니 정년을 연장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정년 연장, 단순한 문제가 아닌데요. 이 정년이 늘면 연차에 따라 더 많은 임금을 지급해야 하기 때문에 기업의 부담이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경영계에서 계속 고용 필요성에 대해 공감하면서도 이 정년 연장 대신 이 퇴직 후 재고용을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보다 고령화가 더 진행된 일본, 계속 고용이란 얽힌 실타래를 어떻게 풀어냈을까요? 일본의 법적 정년은 육십 세이지만 근로자는 최장 칠십 세까지 회사에 남을 수 있습니다. 정부가 기업의 육십오 세까지 고용 확보 조치 의무와 칠십 세까지 취업 확보 조치 노력 의무를 부여했기 때문인데요. 다만 근로자들은 회사에 계속 다니는 대신 관리직에서 물러나고 임금도 더 적게 받습니다. 노사가 서로 한 발씩 물러서며 상생의 해법을 찾은 건데요. 일본의 모습에서 주요 고비마다 머리를 맞대며 위기를 극복해온 우리 노사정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노동자는 정리해고를 허용하는 대신 기업은 노조 활동을 보장하는 노사정 대타협으로 외환위기를 극복했고, 이천팔 년에는 임금 인상 요구와 파업을 자제하는 대신 고용을 유지하기로 합의해 금융위기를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이겨냈습니다. 가깝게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힘을 모았었죠. 그동안 노사정은 여러 노동 현안에 대해 극적인 타결을 이뤄냈지만 때론 파행을 겪기도 했습니다. 팔 개월 만에 다시 열린 노사정 대표자 회의 소식이 반가운 이유인데요. 주목할 점은 노사정이 앞으로 시급한 현안과 중장기 과제를 논의하기 위해 격월마다 회의를 열기로 합의한 겁니다.
향후 노사정 대표자 회의는 일단 격월은 정례화하기로 했고요. 어, 뭐 필요시에는 또 요청에 따라서 어, 그 사이사이에도 어, 만나는 것도 오늘 또 말씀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비공식적으로는 또 더 자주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사 간 입장차는 아직 여전해 보였지만 더 자주 만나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차이는 좁혀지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뉴스 확대보기 현미경이었습니다.